안녕하세요, 라매개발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엘씨티피의 팀 매칭 서비스를 오픈하면서 홍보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위에 보이는 이 영상에서 팀 프로젝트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지원받아서 계속 매칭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어, 기존 영상을 보고 지원을 해주시는 분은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고 지원 동기나 뭐 하고 싶은 기술 등을 작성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엘씨티피 슬랙에 초대를 해드려서 팀을 구해서 팀 프로젝트를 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했었는데요. 어, 이거를 좀 더 자동화를 하고 어, 작성해주신 이런 지원 동기나 관심 있는 기술들을 기록으로 남겨서 이 참가하신 다른 분들도 함께 보면 어, 저 사람은 이런 기술에 관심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참가하구나, 이런 걸 보면서 서로 좀 동질감도 느끼고 자극도 받고 어, 좋은 역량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기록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어서 거기에 작성을 해주시면 직접 작성한 글들을 확인하면서 나랑 맞는 팀인지 팀원이 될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스스로 마음에 드는 팀원과 컨택하고 매-, 팀으로 매칭이 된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커뮤니티 사이트를 기획하고 개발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혼자서 만들려고 했는데 만들다가 같이 엘씨티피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같이 만들고 싶어 하실 분이 있으실 것 같아 모집을 받았는데 이렇게 우리 홍규님, 영롱님, 병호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함께 개발을 했습니다. 모집하고 난 이후부터는 저는 프론트 개발에서 손 떼고 인프라 쪽만 맡아서 했고요. 우리 팀원분들께서 정말 멋있게 잘 개발을 해주셔서 이렇게 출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개발이 끝난 건 아니고 앞으로 더 필요한 기능들을 하나하나 추가해 갈 거예요. 일단 제가 가장 만들고 싶은 건 글을 올리고 팀 매칭해서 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내면 여기 탭을 하나 만들어서 그런 자기 작품들을 소개하는 페이지를 만들고 싶고, 또 그런 팀 프로젝트를 한번 성공하면은 사용자마다 기록을 남겨서 사람은 팀 프로젝트를 몇 번을 했고 어떤 기술을 써봤고 그런 기록들도 남겨서 또 다음 프로젝트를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것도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얼른 개발해 보고 싶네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너무 길었는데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어, 먼저 엘씨티피 닷 케이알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팀 프로젝트를 모집하는 기능을 하는 웹페이지고요. 먼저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은 어, 구글로 로그인 기능 제공하고 있어서 구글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 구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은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페이지가 나오면 로그인이 잘 된 거고요. 처음에 들어오셨으면은 가장 먼저 survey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survey는 내가 어떤 기술을 하고 싶은지 그런 관심사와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참가하는지 이런 글을 작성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개발 분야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있는데 혹시 뭔가 더 필요한 탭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메일을 주시거나 저희 GitHub 여기서 이슈에 필요한 기능을 여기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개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목 추가 하나 뿐만 아니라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도 좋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저는 frontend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용 가능한 기술 스택을 골라주세요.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공부한 지는 얼마나 되었나요? 저는 이 년이 넘었고 예상 활동 기간 여섯 달 하겠습니다. 활동 가능한 시간은 주말 저녁이 편합니다. 선호하는 진행 방식, 오프라인을 하고 싶은데 코로나라 일단 온라인으로 해야겠네요. 팀 프로젝트 경험은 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실력은 중요하지 않고 같이 친하게 지내면 좋겠네요. 짧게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이런 항목이 있는데 이런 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적고 싶으신 분도 있고 길게 적고 싶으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팀원을 찾고 있는 사람이 볼 때 정성스러운 자기소개서를 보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팀 프로젝트에 열심히 할 것 같고 더 열정적이고 책임감 있게 할 것 같다는 그런 정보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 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정성껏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단 테스트니까 저는 라매개발자입니다. 간단하게 작성하겠습니다. 정성껏 작성하면 그만큼 좋은 팀원을 만날 수 있으니까 정성껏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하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적어주세요. 혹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작성하시고 없으면 없습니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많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적어주세요. 아, 이게 굉장히 오픈된 질문인데 이것도 아까 자기소개처럼 마찬가지로 그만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잘 적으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기술을 쓰고 싶고 나는 뭐 어떤 목표로 이런 걸 하고 있다, 나는 뭐 육 개월 이내에 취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새로운 기술을 써보고 싶다, 아니면 그냥 개발하면서 즐겁게 팀원들이랑 하고 싶다, 이런 것들 내 의도가 뭔지 잘 적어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내 의도가 지금 취업을 위해서 제대로 달리고 싶다 그러면 열심히 작성을 하시면 열심히 작성한 분들끼리 이렇게 매칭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육 개월 내에 멋진 프로젝트 하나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GitHub 아이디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요거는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P. 이렇게 하면은 작성한 걸 한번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맞게 작성을 했다고 하면은 요거 결과 등록하기를 누르면 결과가 등록이 됩니다. 지금은 저와 영롱님이 등록이 돼 있고 눌러보면은 지금은 frontend 개발자만 설문 등록을 해서 없는데 첫 번째 항목에서 front, backend, DevOps, 에이아이, 안드로이드 이렇게 있었는데 추가하면은 요걸 클릭해서 다른 포지션의 팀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해보면 여기 어떤 걸 작성했는지 잘 볼 수 있으니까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하면은 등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엘씨티피 지원하시는 분들은 모두 여기에 글을 작성을 해주셔야 팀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팀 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팀을 구하고 있으면 팀을 만들어서 그 팀원을 초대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되겠죠. 그게 여기 팀 생성하기를 해서 팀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다 제목을 적으시고 이렇게 하고 리, React, TypeScript 뭐 이렇게 추가하고 구현하고자 하는 거 생성을 하면 여기 팀 현황판에 팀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팀장으로 원하는 팀원을 뽑고 싶다라고 하시면 먼저 팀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퍼스널로 가서 저는 이제 제가 팀을 생성했으니까 이 팀에 속하게 됐고요. 아쉽지만 아직까지는 한 사람당 한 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기획 의도는 아니고요. 아직 기술적인 한계니까 요거는 막 여러 프로젝트에 참가하고 싶으신 분도 있잖아요. 그거는 조만간 가능하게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팀 구하는 분이 계시면은 내가 팀장이니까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초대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 초대하기 버튼을 눌러서 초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롱님한테 여기 메시지에 초대가 왔다고 알림이 올 거예요. 그러면 그 초대를 받으시면 팀원에 추가가 될 겁니다. 이렇게 팀원이 매칭이 되면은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록하시고 나면은 저희 Slack에 초대가 되셔야 되거든요. 그런 저희 Slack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Slack에 초대를 해드릴 수 있게 제 이메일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Slack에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Slack에 초대가 되시고 팀은 여기서 매칭을 하시고 팀원이 꾸려졌다고 하면은 Slack에서 여기 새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그 팀원들 모집하신 다음 여기서 소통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카카오톡, 오픈 카톡이나 자유롭게 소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세한 그런 사용 방법들은 여기 notice에 공지사항과 규칙이라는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취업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개발자로서 성장하는데 팀 프로젝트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정말 놀랍고 감사하고 또 도움이 됐다는 메일을 받을 때면 정말 기분이 좋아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또 열심히 만들어 봤으니까 이걸 사용하면서 좀 마음껏 지원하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꼭 그 팀 프로젝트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뭐 생활 코딩을 같이 공부하던지 아니면 뭐 JavaScript deep dive 책 스터디를 하던지 그렇게 자유롭게 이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꼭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좋은 분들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도 지원해 주셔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걸 어떻게 활용하시는지는 여러분한테 달린 거니까 본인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